찌든 때에 기름때가 쉽게 쌓이는 주방, 청소하기 어렵죠? 청소 방법을 몰라 고민이세요? 그럴 땐 이렇게 청소해보세요. 우선 청소 전 기름때가 흐를 수 있으니 청소 부위 근처에 보양 작업을 해주고 안전 장비 착용은 필수예요. 먼저 후드 청소를 해볼까요? 기름을 많이 쓰는 주방이라 기름때가 가득해요. 오염 부위에 압축건을 사용하여 오븐 클리너를 뿌려주세요. 거품건을 사용해도 좋아요. 오븐 클리너 분사 후 찌든 때가 녹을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면 기름때가 뚝뚝 떨어질 거예요. 솔로 문지르지 않았는데도 기름때가 거의 제거되었죠? 이제 마무리로 밀대로 닦아내거나 물을 뿌려 헹궈주면 되는데 세제가 남아있지 않도록 여러 번 닦아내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거울처럼 반짝반짝 깨끗하게 청소되었죠? 다음은 튀김기나 조리대. 제품끼리 붙어있거나 벽면에 붙어있어 청소가 어렵잖아요. 자주 청소를 하지 못하니 기름도 많이 찌들어 있을 거예요. 거품건을 사용하여 오염 부위에 분사해주면 거품이 기름때에 흡착해 유화작용을 할 거예요. 거품이 흐르지 않고 기름때에 착 달라붙은 거 보이죠? 일정 시간 방치 후 솔로 문질러주세요. 많이 찌들었다면 겹겹이 쌓인 때라 한 번에 제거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럴 땐 불린 후 헤라로 가볍게 밀어주거나 여러 번 반복 작업을 해주세요. 헤라를 힘을 주고 긁어내거나 거친 솔을 사용하면 제품에 손상을 입힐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힘을 크게 주지 않고 뿌리고 닦는 작업을 두 번 정도 한 상태예요. 기름때가 말끔히 제거되었죠? 오븐 클리너는 바닥 청소에도 최고예요. 바닥에 은근 때가 잘 끼잖아요. 오븐 클리너를 바닥에 부어 솔로 문질러 주거나 솔질이 귀찮다면 오븐 클리너를 골고루 부어 반응 시간을 준 후 빗자루나 대걸레로 밀어주세요. 이제 닦아보면 깨끗하게 청소되었죠? 5분 안에 청소를 끝낼 수 있어 아주 인기가 많답니다. 간택기에 쌓인 기름때도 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거품건을 사용하여 골고루 뿌려주고 반응 시간을 잠시 주면 벌써 기름때가 녹고 있어요. 이제 솔질을 해보면 힘을 크게 주지 않았는데도 기름때가 쉽게 제거되었어요. 잘 지워지지 않는 오염 부위는 오븐 클리너를 더 뿌리고 솔질하거나 헤라로 긁어줘도 좋아요. 보통 다른 오븐 클리너는 냄새가 정말 지독하거든요. 하지만 코코즈 오븐 클리너 프리미엄은 그런 냄새가 없어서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제 물로 여러 번 헹궈줄게요. 새 것처럼 깨끗해졌죠? 이제 청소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 오븐 클리너로 쉽게 청소해보세요.